예, 셜록 홈즈입니다.
어, 이 사장 잘 지냈지?
아, 형님, 형님. 아, 제가 뭐 잘 지내죠. 형님 왜 지냅니까? 아, 예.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 형님, 이 사무실이 으리으리하게 기가 막힌데요.
당연하지, 패션 센터에.
아, 이거 저희도 한 자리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가타는 일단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태어나갖고 파리에서, 그다음에 구십팔 년도에 한국에 들어왔는데, 그래도 삼, 사십 대 분들은 강아지 스코티 모냥 보면 누구나 다 알지, 익숙하고.
음. 혹시 아가타라는 브랜드 아세요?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Just one question. Do you know brand 아가타?
아가타.
Do you know this symbol?
ドッグ。
Dog.
그래서 말인데 아가타가 엠지 세대들한테 일상에 어울리는 트렌디한 룩으로 좀 접근할 수 있을까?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오면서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이 옷만 이쁘다고 잘 팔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어. 음, 그렇지.
그 마지막 한 끗을 완성해주는 게 스타일리스트인데 혹시 스타일리스트랑 아가타 콜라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좋은 아이디어인데? 괜찮아. 어.
저희가 그러면은 이 브랜드랑 기깔나게 딱 착 떨어지는 스타일리스트로 한번 섭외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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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 세상뿐이 없어.
아유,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그 타로 보러 들어가는 거 어때? 저희 이 브랜드 이거 살리려고 하는데 살릴 수 있을까요? 안 나오시면 오케이.
아가타 생각하면서 딱 세 장만 뽑아보세요.
세영님이 화끈한 걸 좋아하셔서 화끈하게 처음, 끝, 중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가타에만 대해서만이에요. 여기 보면은 이게 뭐죠?
Playfulness, 즐거운 건가?
아니, 아니, 그때 거. 그냥 광대입니다. 광대. 약간 오버해서 어필해 달라는 거고요. 그리고 씩씩하고 건강하다라는 건 제품 자체가 이미 시장에서 어느 정도는 효과를 보거나 머릿속에 이미 피알이 되어 있다는 뜻이잖아요.
음,
스트레스는 좀 있습니다. 왜? 기존의 이미지 흐린 것들이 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빨강색은 완지라고 해서요.
아,
일에 대한 거예요. 일.
네.
일에 대한 성과니까 이 브랜드 말고 일하시는 분들이 약간 오버하거나 그 전에 있던 것들에 대한 것을 막고 이렇게 좀 지우개로 지울 건 지워야 된다는 걸 말하고 있고요. 성과는 분명히 나타나다, 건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되게 좋게 나왔습니다.
저희 퇴근할 수 있을까요? 집 가고 싶어요. 저도요.
물었다. 된다, 안 돼?
물었다!
이거 하면 되겠다.
스타일리스트 이로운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팀 내에 뭐 어떤 분들이 활동하고 계시는지.
저는 지금 가수 소유, 시스타 소유 언니랑 그리고 도망가자 선우정아 언니, 아 수란 언니랑 그리고 이번에 넷플릭스 썸바디의 여주인공으로 나왔던 강해림 씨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저희가 광고 스케줄이나 이제 룩북 스케줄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희가 이제 슬쩍 알아보니까 한 중국에서 활동을 많이 하셨다고 하시는데,
맞아요. 중국에서 한 삼 년 정도 있다가 왔는데 딱 한국에 출장을 왔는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여태까지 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시작을 한 케이스죠. 힘들진 않았고요. 되게 좋은 상태로 한국에 왔어요. 중국에서 이제 너무 기반을 잘 다져놓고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 서류를 뽑으러 이제 한국에 잠깐 출장차 들른 건데, 그게 코로나가 터져서 그날 스카우트 제의 받은 거는 이제 물거품이 됐죠. 처음엔 저희 다 뭐 일주일이면 괜찮아질 거야, 한 달이면 괜찮아질 거야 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오래된 거고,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못 쉬었으니까 이참에 좀 쉬자 이래가지고 막 맨날 술 마시고 놀고 이러는데 안 끝나는 거예요. 됐다. <laughs> 일을 해야겠다 해서 이제 처음 한국에서 시작을 했죠.
저희 대장님이 이렇게 찾아뵙게 된 계기가 저희가 패션흥신소 이제 열면서 처음 컨텐츠, 얘 첫 컨텐츠에 의뢰가 들어온 거예요.
음, 음, 아가타 알죠?
그게 요 아가타.
제가 아가타를 기억하는 게 뭐냐면, 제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외동인 여자아이들이 꼭 그 목걸이를 하고 다녔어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이미지예요. 좀 어린 친구들도 좀 사랑 많이 받는 그런 집에서 목걸이, 금목걸이, 아가타의 강아지 모양 그런 목걸이나 귀걸이를 친구들이 꼭 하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점점 크면서는 그 브랜드 자체가 나이대가 좀 있는 브랜드고 브랜드 네이밍이 조금 잊혀진 그런 브랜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처음 연락 주셨을 때 아가타라고 하길래 어? 그게 다시? 이런 생각을 하긴 했죠.
그게 다시 일으켜야 되는 분이 이제 실장님입니다.
하, 됐다. <laughs>
딱 보면은 바로 따다닥 나오시잖아요.
어, 그쵸.
착장 한번 짜보고 이제 거기에서 룩북 한번 다시 맞춰보는 걸로.
음, 좋습니다.
화이팅!
네, 파이팅!
<laughs>
이번 스타일링 같은 경우는 뭔가 화보스럽게 스타일링을 했다기보다는 일상 속에서 좀 자연스럽게 녹일 수 있는 방법으로 스타일링을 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제가 스타일링한 것들을 참고를 하셔서 평소에 스타일링 할 때 꿀팁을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어떠신가요? 야, 야. <laughs>
요 정도 셔츠가 빠지면은 안에 넣어 입는 거를 보통 기준으로 잡던데 이제 빼서 입으니까 오히려 또 다른 느낌이네요.
음. 캐주얼한 느낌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와이드한 셔츠를 빼가지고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약간 봄나들이 룩? 뭔가 좀 더 산뜻하고 화사하게.
약간 귀요미 느낌으로 딱히 안에 뭘 많이 넣지 않아도 포인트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귀엽죠? 그쵸? 음. 그래서 첫 번째 룩으로는 약간 좀 만만하게 들 수 있는 어디에나 잘 어울릴 만한 이런 가방을 매치를 해봤습니다.
앙앙앙.
어, 내가 좀 도라에몽이다. 내가 좀 뭐 이거저거 바리바리 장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요것도 좀 캐주얼하게 이렇게 들어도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나들이 룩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들이 다닐 때 불편하지 않을 굽 낮은 플랫 슈즈랑 그리고 스커트도 기장감이 길어서 어디든 좀 철푸덕 앉아도 괜찮을 그런 기장에 그리고 텐션감도 좋아서 편한 그런 스커트를 선택을 했고 배색이 들어가 있어서 좀 심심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셔츠를 넣어서 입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빼가지고 연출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셔츠에다가 베스트를 레이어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셔츠를 바깥으로 빼서 연출을 했습니다. 복주머니 형식으로 방금처럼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면
내가 오늘 벚꽃나무 밑에서 좀 치명적인 여리여리한 모습을 연출해야 된다.
음,
그러면 돗자리 하나 작은 거 딱 넣고 이제 책 같은 거 딱 들고 가서 이제 벚꽃나무 밑에서 벚꽃이 조금 조금 떨어지도록 나무 조금 치고, 그러면 이제 다음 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음. 네. 어떤가요? 이번엔 좀 귀여워졌지 않나요?
저는 약간 귀엽다기보다는 아, 나는 자신 있는 사람이다.
네. 어, 좀 자유로워 보인다?
예.
맞아요. 자유롭게 바지를 안 입었어요.
세상에.
<laughs> 좀 포인트 되는 의상이기 때문에 전시도 좀 차분한 전시 말고 요새는 재밌는 전시들 되게 많잖아요. 브랜드 팝업 스토어나 전시 같은 데 딱 가서 이렇게 입고 가면 뭔가 인생샷을 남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착장이긴 해요. 컬러 포인트가 되게 많아가지고 일단 가방이랑 니트랑 포인트를 같이 맞춰줘가지고 근데 신발을 컬러를 준다기보다는 화이트 삭스에 그리고 블랙 더비 슈즈를 신으면서 조금 중화를 시켜줬죠.
상의랑 가방이 컬러감이 세기 때문에 신발으로 조금 눌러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더비를 신었을 때 항상 페이크 삭스나 이런 거 생각했는데 레터링 들어간 흰색 양말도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요.
오, 네. 그쵸? 귀엽죠? 요거 니트도 그냥 남자 니트 엑스라지 사이즈거든요. 어, 저 사람 바지 안 입었다 보다는 니트 원피스 입었네, 하이힐 좀 패션이네 이렇게 느낄 정도의 사이즈라서 만약에 집에 남동생이 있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제 동생의 옷장을 훔쳐가지고 이런 룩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그런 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 번째 착장을 입고 왔습니다. 어떠신가요?
도서관에서 보일 법한
음, 맞죠? 옷 자체는 편한데 가방을 노트북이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백을 메고 이렇게 가면 뭔가 머리를 안 감아도 캠퍼스 도서관에서 한번 말 걸고 싶어지는 그런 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씻는 시간 줄여서 모자 쓴 룩. 근데 예뻐. 캐주얼한 거에서 귀여움을 추가한 그런 룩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자 디테일을 보시면 쉐입이 엄청 깊어요. 그러면 얼굴이 엄청 작아 보여요. 손잡이랑 안쪽 부분이 배색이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차분해 보인다? 그래서 제가 지금 팬츠를 베이지 컬러로 해놓은 것도 이렇게 tone on tone 딱 주려고 이렇게 했고, 이쪽이 블랙 컬러가 아니라 블랙에 가까운 브라운 컬러라서 슈즈도 블랙으로 매치해가지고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노트북에 전공책 하나 딱 들어갈 만한.
전공책.
음.
아, 요즘 또 이제 전공책이 다 이제 패드나 노트북으로 들어가면서 전공책을 더 이상 쓰지 않는, 예.
진짜요? 헉, 그럼 노트북이랑 패드 넣어 다니면 되겠네.
예, 이제 전공책은 가버렸어요.
음. 이번에는 한껏 러블리해졌죠?
아, 일 등 신부감 스타일인가요?
그쵸. 이번에는 약간 어, 데이트룩 정석 아닐까. 이렇게 드레시한 스커트에 컨버스 스니커즈를 이제 믹스 매치하면서 좀 어, 여기에다가 플랫 슈즈 같은 거 신으면 너무 작정하고 공주님처럼 입은 거 아닌가 하는데 이렇게 스니커즈를 신으면서 믹스 매치로 연출을 했고, 거기에다가 이제 스커트랑 잘 어울리는 이런 귀여운 좀 컬러감이 혼자 톡 튀잖아요. 그래가지고 가방에 한 몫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포인트 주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성스러운 라인에도 예쁠 것 같고, 데님 팬츠에 그냥 화이트 티셔츠나 셔츠 같은 거 입고 이런 거 포인트로 이제 어깨 숄더백처럼 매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그런 가방입니다. 컬러가 너무 예뻐요. 이번에는 가방 없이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
약간 느낌이 마이클 잭슨스러운데요?
마이클 잭슨이요? <laughs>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자켓 베스트인데 어, 이런 디자인은 일반적인 사람들한테 좀 생소한 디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카라가 있는 자켓 베스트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거에 이제 bucket hat을 썼을 때 어, 너무 정장 느낌이 아니라 약간 캐주얼한 느낌도 더해지지 않나 해서 모자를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뭐 평소에도 그냥 캐주얼하게 입어도 되고 아니면 약간 드레시하면서 큐티하게 입어도 되는 그런 룩에도 잘 어울릴 만한 모자라서 진짜 손이 많이 갈 그런 기본 블랙에 어, 어떻게 보면 무지 같은데 가까이에서 보면 로고까지 딱 있는 이런 포인트도 있답니다.
음, 이런 모자에는 반드시 이제 또 주머니에 손을 딱 넣어줘야 되는 이 마지막 요 디테일.
아, 넣어줘야죠, 넣어줘야죠. 넣어줘야죠, 넣어줘야죠.
혹시 요거를 면 소재로 바꾸면은 느낌이 많이 다를까요?
면 소재로 바꾸면 요 룩에는 조금 추천을 하지 않아요.
음.
요게 머리 챙도 엄청 깊어가지고 머리가 큰 사람도 쓰기 딱 좋다는 거. <laughs> 이번엔 조금 힙하지 않나요?
대학교마다 힙합 동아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 힙합 동아리에 일 년차 말고 이 년차 고인물의 회장 같은 그런 느낌.
아, 고, 고인물 회장 느낌.
네.
<laughs> 약간 스우파 그런 느낌도 있고 지금 제가 모자랑 가방이 아가타 제품이에요.
네.
귀엽죠? 이번에는 좀 <laughs> 네! <laughs> 아까는 이제 그 정장 느낌에는 코튼 소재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했는데 요런 캐주얼 느낌에는 요런 면 소재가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음.
술 미니어처 하나 사 꽁쳐가지고 밤새 놀아가지고 화장 무너져도 딱 이렇게 얼굴 딱 가려주는 바지랑 상의는 좀 밝은 걸로 딱 인생샷 남길 수 있는 그런 컬러감에 이제 페스티벌 하잖아요.
음.
그럴 때 이렇게 딱 입고 가면 꿀리지 않지 않을까.
꿀리지 않지 않는 룩 좋네요. 일단 요 룩은 꿀리지 않는 아유,
네, 이렇게 마지막 착장을 준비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약간 오십 명 중에 백 명이 다 어울릴 듯한 룩?
어, 맞아요. 데님 팬츠에다가 이제 컬러감 있는 맨투맨 이런 거는 다 집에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조금 와이드하게 빼가지고 미국 하이틴 영화에서 좀 멋진 남자 주인공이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슈즈로 이제 컬러 포인트 주고 하이틴 룩에는 숄더백이 필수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음. 어, 숄더백 조그만하게 딱 겨드랑이에 걸릴 만한 사이즈로
제가 요거는 하나의 꿀팁인데 요게 실제로는 숄더백이 아니라 크로스백이에요.
어, 앞에 한번 걸어서
음, 근데 요거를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문 열고 여기 한번 건 거예요. 이렇게 닫으면 이런 식으로 숄더백으로 멜 수 있는.
그럼 아예 그냥 그거 채로 들고 다녀도 되겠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들고 다녀도 되는. 처음 디자인을 봤을 때는 어, 이건 되게 차분하게 스타일링을 하면 뻔하겠지 해가지고 제가 좀 캐주얼 룩에다가 녹여봤는데 이런 디자인의 가방은 어, 좀 막 주말에 결혼식 갈 때나 차려 입어야 할 때만 들어야 되니까 손이 잘 안 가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아니지롱 캐주얼 룩에도 이렇게 입을 수 있지롱 이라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가지고 왔고요.
당연히 스니커즈를 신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느낌 있네요.
스틸레토. 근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룩 아닌가요? 처음 보는 룩이지만 어? 나 저런 신발 집에 있는데, 저런 바지 집에 있는데, 저런 맨투맨 집에 있는데, 어? 근데 저거 저렇게 같이 조합해서 입을 수 있네? 라는 그런 룩이라서 여러분들이 집에 있는 옷들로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사이즈는 다 와이드하니까 남동생 또 옷장 <laughs> 가가지고 아유, 바지가 여기 있었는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남동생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저희 집 딸 넷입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오늘 모든 룩을 다 봤는데 이제 아가타를 트렌디하게 착용할 수 있으려면 역시 그래도 할인이겠죠.
넹.
그래서 이거 할인 한번 논의하고 싶은데 저쪽에 실권자분 계시거든요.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제가 왔는데 많이 해주셔야죠.
그쵸.
음.
공, 공격적이어야 돼. 그럼 자세한 이야기는 들어가서 하시는 걸로 하시고, 아, 오늘 이렇게 대장님이랑 첫 저희 프로젝트 함께 했는데 어떤가요?
<laughs> 네. 어, 너무 재밌었어요. 뭔가, 어, 제가 잊고 있던 추억 속의 브랜드를 이렇게 다시 끄집어내서 음. 뭔가 제 스타일대로 그 제품들을 녹여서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어, 지금 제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옷이랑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럴 만큼 아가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옷장 속 아이템들과도 엄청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누구든 그냥 손에 짚고 요거 들면은 마지막으로 포인트 완성할 수 있는 그런 룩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다음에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짝짝짝짝짝짝.
안녕.
이렇게 패션 흥신소 첫 컨텐츠 아가타 돌아온 강아지 심폐소생술 컨텐츠 무사히 마쳤습니다. 후! 근데 우리만 예쁘다, 오 가방 기가 막히네 해서 끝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매하시라고 아가타 말고 아가타 어패럴 검색하셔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방류 삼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또 첫 영상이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진행해야 된다, 할인 더 달라고 더 달라고 애쓰니까 또 밑에 우리가 촬영한 제품에 한해서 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할인을 해주시겠다 하셔서 더보기란 보시면 쿠폰 코드가 있습니다. 쿠폰 코드 입력하셔서 할인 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받으시고 할인 꼭 풀로 땡기셔서 예쁜 제품 같이 착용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패션 흥신소였습니다. 그럼 안녕!